이번에는 스위벨 채비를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스위벨 채비를 만들려면 기본적으로 swivel이 필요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본봉돌이 필요합니다. 본봉돌. 그 다음에 두 개를 연결해주는 목줄이 필요할 겁니다. 그 다음에 매듭을 짓고 나서 끊어주는 니빠도 필요하고요. 아, 스위벨 채비는 크게 보면 양어장용 긴 목줄 채비와 자연지용 짧은 목줄 채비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두 개를 설명을 실제로 한번 해보면, 보통 양어장용은 아, 목줄로 요 당줄 이 호 정도를 사용하니까, 예를 들어서 어, 그냥 자비터라든지 어, 양어장, 일반적으로 관리형 저수지 이런 데 갈 때는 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목줄을 쓰면 되고요. 손마터 같은 경우는 입질이 약하니까 또 하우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때는 이십오에서 삼십 정도 더 길게 쓰셔야 됩니다. 아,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자비터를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십 센티미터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면, 자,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한 일, 이 센티미터 여유 있게 끄는 상태에서, 자, 이, 요 swivel하고 swivel 이호와 요 긴 목, 이 긴 도래추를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. 요거는 목줄을, 이게 당줄 이 호인데 일반 매듭을 한번 지어 주십시오. 일반 매듭을 끝에 이렇게 지어 놓고 꽉 당겨 주십시오. 이게 가끔 풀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끊어지는 게 아니라 풀어지는 경우입니다. 그래서 밀리면, 이 매듭이 밀리면 풀어질 수도 있으니까 꽉 해주고, 요거 너무 꽉 자르는 분들이 있는데 가까이 그러면 역시 풀어집니다. 그래서 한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, 삼 밀리미터 정도는 조금 남겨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얘가 이제 해지면 자꾸 이게 매듭이 풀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니퍼, 잘 드는 니퍼, 날카로운 니퍼로 딱 끊어주는 게 좋습니다. 또 이게 불안하신 분들은 요거 그 라이터불로 살짝 지져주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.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아, 뭐 swivel 먼저 연결해도 되고 봉돌 먼저 연결해도 되는데, swivel 먼저 해보면 swivel은 이건 아래 위가 없습니다. 그냥 어느 쪽이든 구멍에 넣고 그냥 한번 돌려서 당겨주는 방식으로, 이렇게 되면 이 밖에 있는 매듭이 딱 걸리기 때문에 이게 빠지지가 않습니다. 이게 빠지는 경우는 요게 실이 요게 이제 풀어지면서 매듭이 이렇게 당겨지는 경우인데, 이렇게 날카로운 니퍼로 딱 끊어주면, 그리고 조금만 당겨주면 거의 빠지는 일은 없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, 위에도 역시 일반 매듭을 해주고요.
이 매듭은 꽉 당겨주는 게 좋습니다. 꽉 당겨주고 그 다음에 한 영 점 삼 센티미터만 남기고 끊어줍니다. 그래서 봉돌에 연결하는데, 양어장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부력이 좀 작은 걸 쓰니까 편나불도를 많이 쓰실 겁니다. 그래서 편나불도를 쓴다면 바닥낚시 같은 경우 요 L자 정도, 편나불도 중에 제일 큰 거 L자 정도 쓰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봉돌을 쓰시는 분들은 일반 이 도래추보다는 좀 길쭉하게 생긴 긴 도래추를 이용하는 게 좋을 겁니다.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하는데, 아, 이 양, 이 편나불도 같은 경우 양쪽 다 돌아가는 거니까 아래 위가 없습니다. 근데 이 도래추나 긴 도래추 같은 경우는 요즘 대부분 이게 한쪽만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거든요. 한쪽만 돌아가고 한쪽은 고정으로 돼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하면 요 밑으로 가는 이 돌아가는 쪽을 원줄로 하시고요. 이 채비 쪽을, 목줄 쪽을 밑에 안 돌아가는 고정 고리에 달아 주십시오. 그래서 이거 한번 넣어주고 아래와 똑같이 이렇게 해서 그냥 쭉 당겨주면 딱 걸려서 빠지지가 않습니다. 요거를 꽈배기식으로 몇 번 틀어서 빼줄 수도 있는데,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해놓고 이걸 강하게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꽈배기를 몇 번 틀어서 밑에 구멍에 넣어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면 뭐 풀 염려는 없는데, 이렇게 되면 이 끝에가 이렇게 이렇게 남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당기면 이게 앞으로 쭉 당겨와서 여기가 서야 되는데 이게 안 당겨집니다. 그래서 이만큼 남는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합사줄이나 카본줄을 연결할 때는 그냥 한 번만 감아서 넣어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단순하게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여기다 이제 바늘만 연결하면 그러면 아, 스위벨 채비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. 자, 요거는 그 양어장용을 만들었고요. 자연지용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뭐 똑같습니다. 목줄 길이만 다르다는 것 뿐인데, 자연지용 같은 경우는 어, 요 스위벨을 사 호나 오 호를 쓰고요. 오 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, 이 긴도로치보다는 이 부력이 이 큰, 큰 부력을, 침력을 갖고 있는 일반적인 도래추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연결할 건데, 요 길이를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하고, 저 같은 경우는 그 원줄을 카본줄 이 호 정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사실은 원줄을 보호하기 위해서 채비 밸런스상 당줄 이 호를 목줄로 많이 쓰는데, 당줄 이 호를 쓰다 보니까 요즘은 그 대물낚시 뭐 사자도 나오고 오자도 나오고 하는데, 평생에 한번 사자를 걸었는데 이게 터지면 어떡합니까? 너무 이 호가 약합니다. 예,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고, 또 챔질 그 스타일에 따라서 그 목줄이 약할 수도 있고 강할 수도 있는데, 그 챔질은 사실은 제가 아무리 이렇게 챔질 하십시오 라고 하지만 한번 몸에 익어 놓으면 그걸 바꾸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그렇게 챔질이 좀 강하신 분들은 당, 우이목줄은 당줄 삼 호로 사용하는 게 나을 겁니다. 우이목줄은 당줄 삼 호를 사용해서 한 십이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정도 쓴 생각을 하고 십이 센티미터 정도를 끊으십시오. 이렇게 끊어서 이것도 똑같습니다. 방식은 위에 일반 매듭 지어주고요. 꽉 당겨주고요. 그 다음에 조금만 짜투리 남기고 끊어주고 스위벨에 연결하고 이렇게 당겨줍니다. 그 다음에 위에 다시 매듭을 지어주고 이렇게 끊어주고요. 대물낚시, 노지낚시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요런 채비를 많이 갖고 다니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본봉돌에 바로 연결해서 사용해야 되고, 요 밑에 바늘만 바로 교체할 수 있도록 요 채비가 아마 많이 필요할 겁니다. 자, 요렇게 만들어 놓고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돌에 연결하는데, 이게 돌아가는 쪽은 봉돌에 연결하는데 돌아가는 쪽을 원줄 쪽으로 하고요. 안 돌아가는 고리 쪽에 이렇게 한번 끼워서 바로 그냥 빼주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찌맞춤을 이렇게 한 상태에서 바늘은 본인이 원하는 거를 아무거나 달아서 사용하면 됩니다. 자, 요렇게 스위벨까지 달아서 연결을 해 놓으면 그 다음에 이제 요 상태로 요 상태로 찌맞춤을 하면 됩니다. 보통 이 스위벨 채비는 무바늘 찌맞춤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원줄 연결해서 여기까지 해서 찌맞춤을 하시고, 찌맞춤까지 끝나면 그때 이제 본인이 원하는 아, 미늘 없는 바늘이 됐든 미늘이 있는 바늘이 됐든 두 바늘이 됐든 외바늘이 됐든 바늘을 여기다 달아서 쓰시면 됩니다. 자, 바늘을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, 두 바늘 채비를 만약 연결해야 된다면 어, 직접 매서 쓰시면 되는데, 요거는 이제 저희가 파는 그 스위벨 채비 바늘입니다. 요거 요렇게, 요거는 지금 미늘 있는 바늘 칠 호네요. 칠 호를 요렇게 빼서 요거를 활용을 해 보겠습니다. 바늘은 뭐 본인이 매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빼서 이렇게 잡고 하나를 당기면 이렇게 나옵니다. 팔 센티미터씩 외바늘을 묶어 놨거든요. 그래서 목줄 색깔 서로 다른 이 바늘, 외바늘 채비를 빼서 바늘을 이렇게 동시에 잡고 이 손가락 이용해서 매듭을 지어줍니다.
요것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일반 매듭 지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요거 당기기 전에 원하는 위치, 예를 들어서 삼 센티미터로 쓸 건지 사 센티미터로 쓸 건지 오 센티미터로 쓸 건지 그걸 생각하셔서 적당한 길이, 보통 양어장 낚시는 한 사, 오 센티미터 정도를 쓰니까 요 정도로 해서 이렇게 당겨주면, 그래서 요것도 역시 꽉 당겨주고요. 그 다음에 끝에를 잘라줍니다. 그리고 침을 한번 묻힌 상태에서 이건 스위벨 이 호입니다. 구멍에 넣고, 아까 그 목줄 연결했던 방식과 똑같습니다. 두 줄이라는 것 뿐이지 똑같이 그냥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감싸서 놓고 이렇게 당기면 이런 식으로 목줄 색깔이 서로 다른 두 바늘 채비가 됩니다. 음, 스위벨 채비를 만들어 봤는데, 스위벨 채비를 만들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swivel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봉돌, 목줄, 바늘 등이 필요할 겁니다. 근데 이런 부분은 본인이 swivel하고 목줄을 사서 직접 이렇게 원하는 길이로 매서 사용하셔도 되고, 시간이 없는 분들, 특히나 바늘 맬 시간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채비만 사서 swivel하고 목줄은 따로 사고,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이 채비가, 이거 무미늘 오, 육, 칠 호 있고, 그 다음에 미늘 있는 바늘 오, 육, 칠, 그 다음에 큰 그 대물 낚시를 위해서 십 호와 십삼 호도 있습니다. 이 십삼 호 같은 경우는 그 진호 오 호와 크기가 똑같습니다. 그래서 노지 대물 낚시 외바늘 채비를 할 때 매 시간이 없는 분들은 요 십삼 호 바늘을 사서 바로 매셔도 됩니다. 그렇게 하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이마저도 매 시간이 없다, 나는 바로 일하다가 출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, 요런 채비마저도 만들 시간이 없다라고 하는 분들은 아예 채비 이렇게 세트를 판매하는 게 있습니다. 요거는 긴 목, 양어장용 긴 목줄로 삼십 센티미터를 매는 거고 바늘까지 이렇게 다 넣어놓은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그 다음에 노지에 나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 스위벨 오 호로 해서 어, 바늘채비까지 다 있으니까 그냥 요거 이렇게 빼 가지고 이렇게 빼서 여기 본봉돌에 매듭까지 해놨으니까 본봉돌에 연결하고 요 바늘 빼서 여기다 연결하면 그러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은 요 채비집을 사서 사용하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직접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swivel과 목줄을 사서 봉돌에 직접 연결하는 거를 한번 해보시면, 연습을 해보시면 이건 금방 아, 배울 수가 있습니다.